방사선 전개도법. 방사선 도법은 각뿔 또는 원뿔과 같은 물체를 특정 기준점이 될 수 있는 꼭지점을 이용 작도선을 방사형으로 작도해서 전개하는 방법입니다. 원뿔과 각뿔의 모양으로 구성되는 상관체에 많이 사용되는 전개도법입니다. 임의치수로 원뿔에 사각 구멍이 뚫려있는 모형을 전개도로 펼쳐 볼 건데요. 원뿔 바닥면을 십이 등분해서 전개도에 전개도를 전개해 나갑니다. 사각구멍 가로선의 위치를 작도해줍니다. 사각구멍의 모서리에 부호를 넣어줍니다. 원뿔의 꼭지점을 기준으로 사각구멍에 각 부호가 있는 점에 작도선을 내려줍니다. 전개되어진 원뿔의 십이 등분선에 부호를 넣어주어야 상관점들의 위치를 좀 더 정확히 구분할 수 있겠네요. 사각구멍 모서리의 각 점의 위치들도 원뿔의 바닥면에 부호를 넣어줍니다. 각 점들의 거리를 원으로 도시의 위치를 잡아 작도해 나갑니다. 절단선을 기준으로 반대편도 동일하게 작도해줍니다.
전개도를 따로 떼내어 정리하고 원뿔의 상단 부분도 마무리해서 그려줍니다. 전개도가 완성되었습니다. 자세한 방법은 영상으로 올려져 있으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방사선 전개도법을 알아보았습니다. 틈틈이 하다 보니 영상 설명이 뒤죽박죽입니다. 여러분의 이해 바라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forcozy를 검색하시면 다양한 전개도 풀이 방법들이 올려져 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forcozy의 전개도 풀이였습니다.